이렇게 일단 전세 사기건이
충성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. 오늘은 조금 무거운 발걸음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또 너무나 멋진 제 모습에 홀딱 반하신 분들의 뜨거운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이동 중인데요. 오늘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. 혼자가 아니거든요. 우리 토미와 함께니까요. 인사해, 토미.
여기 건물 앞쪽에 도착했거든요. 손을 못 써가지고 도움 받아야 된다고 그때 통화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, 예, 지금 1층 건물 앞에 와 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
오랜만에 다시 찾아온 이곳. 2년 전에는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옆구리 쿡 찌르면 당장이라도 왈칵 눈물을 쏟아버릴 것만 같았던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으로 홀로 방문했었던 이곳이었는데요. 이제는 덤덤한 모습이니 참 2년이란 세월의 힘일까요? 또는 해결책을 못 찾아 체념한 상태라 그럴까요? 아무튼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긴급 생계비 신청 때문입니다. 전세사기 피해자 주거안정 지원 사업으로 긴급 생계비, 대출이자, 월세, 이사비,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를 지원하는 내용인데요. 저는 최선의 선택으로 눌러앉기로 한 상태라서 긴급 생계비 100만원 신청하러 왔고요. 또 이 선택이 과연 현명한지도 상담받으러 왔답니다. 얼마 전 5월 20일 서울보증보험 인천지점에 방문했어요. 신한은행에서 전세대출 받은 1억 3천만 원을 서울보증보험에서 대신 갚아줬고, 전 서울보증보험과 20년 원금 분할상환 계약을 진행하기 위해서였죠. 대출이자가 연체돼야 신청이 가능했기에 원금은 총 1억 3,128만 7,650원이었고, 매달 갚아야 할 돈을 1,000원이라도 줄이려고 수급비 받고서 10만원 남겨두고 전 재산 555만원을 선납했습니다.
개털 버럭중사지만 마음은 그나마 가볍습니다. 어릴 때부터 경제적 여유는 없었기에 견딜만 합니다. 그렇지만 나름 빚 없이 사는 게 자랑이라면 자랑이던 제가 너무 큰 빚이 생겨버렸네요. 일회성이나마 감사하게도 긴급 생계비 100만원 신청을 마쳤습니다. 이렇듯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작은 바람이라면 연장된 전세사기 특별법으로 부디 가해자들이 엄벌에 처해졌으면 좋겠어요. 또한 현실성 있는 피해자 대책 강구에 새 정부에서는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불어 우리 버럭이님들께 바라는 점은 항상 건강하시고 지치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웃어 보일 수 있는 여유를 찾으시길. 이상 마음 많은 부자 버럭중사 이원준이었습니다. 오늘 더 행복하세요.